유월 넷째 주 증시 일정 한눈에 보기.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이번 주 첫날은 미국과 한국 양쪽에서 중요한 경제지표가 발표됩니다. 먼저 미국에서는 오월 기존 주택매매 지표가 공개되는데요. 최근 금리 부담 속에서 주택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또한 에스앤피 글로벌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됩니다. 미국뿐 아니라 유럽, 일본의 제조업과 서비스업 경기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로 반도체나 수출 중심 종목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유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입 잠정치가 발표됩니다. 무역수지 흐름에 따라 원화 환율과 수출주 흐름이 달라질 수 있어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이날은 지정학적 이슈와 기술 섹터 이벤트가 많습니다. 네덜란드에서 나토 정상회의가 개막되며 우크라이나 지원과 방위비 확대 논의가 예정되어 있어 방산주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년물 국채 입찰이 예정돼 있는데요. 금리 흐름에 따라 기술주나 성장주의 투자 심리가 바뀔 수 있습니다. 국내에선 퀀텀 코리아 이천이십오와 넥슨 개발자 컨퍼런스가 동시에 개막합니다. 양자 기술과 게임 플랫폼 기술 이슈가 부각될 수 있어 관련 테마주의 단기 반응을 체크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한국은행의 금융안정회의가 열립니다. 부동산 시장이나 가계부채에 대한 언급이 나올 경우 금융이나 건설 관련 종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선 신규 주택 판매 지표가 발표됩니다. 소비자의 주거 수요와 경기 흐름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또 이날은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재개봉되는 날인데요. 콘텐츠주에 대한 단기 테마성 수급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실적 발표 일정으로는 페덱스와 크루즈 기업 카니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이날은 경제정책 이슈가 동시에 쏟아지는 날입니다. 이유 정상회담이 열리며 우크라이나 지원과 에너지 제재 방향에 대한 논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메타버스, 인공지능, 블록체인 기술을 아우르는 서울 메타위크가 개막합니다. 구글, 인텔, 세일즈포스 등 글로벌 기업들이 창가에 관련 테마주에 다시 관심이 쏠릴 수 있습니다. 경제지표로는 미국 일 분기 지디피 확정치와 오월 내구재 주문이 예정돼 있어 시장 전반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종의 핵심 실적 발표인 마이크론의 실적이 이날 공개됩니다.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오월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요. 이 지표는 연준이 금리 결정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만큼 시장 전체가 주목하게 됩니다. 같은 날 개인소득과 소비지표도 함께 발표되며 유통, 레저, 소비 관련 종목의 움직임을 결정지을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중국에서는 산업생산 지표가 발표되며 철강, 화학, 기계 등 중국 소비 테마주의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에서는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가 공개됩니다. 콘텐츠주 중에서는 에이스토리, 바른손 이엔에이 등 관련 종목들의 테마 반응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소비 흐름을 엿볼 수 있는 나이키의 실적 발표도 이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넷째 주 증시에 영향을 줄 주요 일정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도 일정 체크하시고 현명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